마지막 때 대부흥과 하나님의 어떤 영광의 어떤 그 역사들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, 그리고 훈련하는 학교가 필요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저희가 첫 번째 어, 이스라엘과 또 토라 여러 가지 하나님 나라 관련돼서 샤밧을 드리면서 그에 필요한 샤밧의 할라빵을 저희들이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함께 나누고 보급하고 어, 확장시키기를 원하는데, 혹시 이 동영상 보시고 오늘 제가 광고하는 것도 보시고 어떤 사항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동영상 밑에 메일을 달아놓을 테니까 어, 댓글이나 어떤 연락 주시면 어, 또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째는 저희가 할라빵을 지금 이 주에 한 번씩 만들어서 나누고 있고, 또 어, 가능하면 여러 외부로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하프 예배를 어, 주일 매월 첫 주에 드리고 있고, 또 수요일에는 하프가 예배되고 있는데, 저희가 저희 교회에서 지금 하프를 직접 제작을 해서 어, 만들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혹시 하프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어, 하프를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. 가능하면 저렴하게 해서 이것도 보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하프를 또 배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하프 스쿨도 어, 같이 하면서 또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밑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또 저희들이 보면서 기도하면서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